예, 저는 지금 현재 여기 국방부 지금 앞에 와 있는데, 이천육 년도 팔월 달에 예, 이 국방부에서 강정마을 주민들과 여기 해군기지 반대 싸움을 했었던 시민들 백이십 명에 대해서 구상권을 청구했습니다. 그래서 삼십이억의 돈을, 예, 니네들이 해군기지 반대했기 때문에 어, 그 공사 지연비가 들었다 해서 삼십이억의 이 구상권을 청구를 했었는데, 그때 마침 제가 좀 돈이 좀 주머니에 얼마가 있어가지고, 예, 여기에 와가지고 한 오만 원을 국방부에다 먼저 이 선납을 했습니다. 십 원짜리 잔돈으로 해가지고 지금 을진 한번 하려고 지금 해요. 한번 오십시오. 주고 가겠습니다. 야, 싫다 이거죠? 네. 근데 작년에 십이월 달에 이 정부에서 아, 이 구상권 청구를 했던 거를 철회하겠다 해가지고 그 결정을 냈거든요. 그것은 아마 이 강정마을 주민들의 어떤 투쟁이 정당했다, 에, 그거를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워낙 이 강정마을 해군기지 사업 자체가 폭압과 불법, 탈법에 의해서 추진되는 사업이었기 때문에 정부에서도, 예, 저도 그걸 인정을 하고 이 구상권을 청구를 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오만 원을 그 전에 그렇게 선납했던 그게 있어서 그걸 지금 받기 위해서, 예, 당시에 제 오만 원 좀 돌려달라고 민원 올리고 울고 짜고 했었거든요.
그때 제가 뿌렸던 십만 원 다시 돌려주세요. 호소드립니다.
오만 원 좀 돌려달라고 민원 올리고 울고 짜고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 국방부에서 이 정보관이 연락을 해서, 예, 이렇게. 안녕하세요.
아니야.
<laughs> 잘 가주셨다. 예, 오만 원 뿌렸던 십 원짜리, 예, 잔돈을 지금 이렇게 여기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걸 가지고 가서 다시 이제 또 유용하게 쓸 텐데, 앞으로도 예, 이 국방부, 예, 국방부에서 국가 안보를 위한다는 뭐 명목으로, 예, 그 전까지 수도 없는 그 군사기지 주변에 시민들을 괴롭히고 짓밟고 그랬었는데, 예, 앞으로는 예, 그런 일이 없어야 할 거고, 그리고 또 소성리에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, 예, 놓여진 그 미군의 사드도 하루빨리, 예, 철거가 되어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. 자, 이거 오만 원을 다시 이렇게 줬다고 하는데 제대로 긁었나 안 긁었나 확인을 정확히 해야 하기 때문에, 예, 확인을 하고, 예, <laughs> 다시 쉬어가겠습니다.